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PARKCHANYOUNG입니다. 오늘은 스크린 퍼팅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것만 알고 조금만 익혀도 스크린 골프 타수를 5타에서 7타는 줄일 수 있다고 생각되고 경험하고 있습니다. 저도 드라이버 잘 치고 세컨 샷 잘 쳐놓고 잘 올려놨더니 퍼팅을 너무 맹목적으로 쳐서 two putt은 기본이고 3펫 할 때도 많았는데요. 이 연습을 좀 하고 익혀놓으니 평균 6타 정도는 줄더라고요. 저도 유튜브에 있는 영상을 보고 연습한 거라 누굴 가르치는 능력이 되는 사람이 아니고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영상을 만들었으니 그 점을 감안하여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좋은 연습 방법이나 좋은 의견 있으시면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그리고 부탁 하나 드릴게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그럼 가볼까요?
자, 스크린 골프장에 오시면은 연습 시간을 조금 주실 거예요. 우선 퍼팅 연습장 설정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금은 골프존 비전 플러스입니다. 화면 우측 아래 보시면 골프 가방 모양 W를 눌러주세요. 창이 하나 뜨는데 퍼팅 연습장을 누르시고 확인을 눌러주세요. 퍼팅 연습장에 들어오면 우측 하단에 메뉴 버튼이 또 있습니다. 눌러주세요. 또 메뉴 창이 하나 뜰 거예요. 옵션으로 들어가시면은 그린 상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매우 빠름, 보통, 약간 빠름. 지금은 매우 빠름으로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바닥에 있는 조작기라고 해야 되나? 버튼들을 눌러 보도록 할게요. 골프장마다 조금씩 다를 수도 있지만 보통은 이렇게 생겼을 거예요. 자, D를 누르면 거리가 멀어지는 걸 알 수 있고요. U를 한번 눌러 볼게요. U를 누르면 거리가 가까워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3m에서 D 한 번만 누르면 5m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의 영상의 주제는 거리별 볼 스피드에 관해서 알아보는 겁니다. 거리 5m일 때 똑바로 쳐보겠습니다.
볼 스피드 3.1에 들어갔네요. 아마 5m보다는 더 갔을 거예요.
우측으로 두 컵 반 보실게요.
자, 이번에는 홀컵에 안 넣고 우측으로 두 컵 반 정도 보고 볼 스피드 2.9 정도 쳐보도록 할게요. 거리 5m에 우측 두 컵 반일 때 이렇게 치니까 거의 들어가더라고요. 5m라도 오르막일 때 내리막일 때 조금 다르게 쳐야 하던데 그건 다음 시간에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이것만 확실하게 아셔도 몇 타는 줄으실 거예요. 자, 끝선을 보고 쳐봅니다. 우측으로 두 컵 반 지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평지 5m일 때 볼 스피드 2.8에서 2.9 정도 치면 들어갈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좌측으로 두 컵 반 보고 쳐볼게요. 볼 스피드 2.86에 거리 5.41m 나갔네요. 자, 이번에는 7m일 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볼 스피드 3.46 쳤는데 7m 들어갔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측으로 조금 약하게 쳐볼게요. 볼 스피드 3.27 나왔는데 거리가 조금 부족합니다. 자, 이번엔 조금 더 세게 때려 볼게요. 볼 스피드 3.63 나왔는데 8m가 가네요. 3.5 정도 치면 7m 정도 갈 것 같아요. 자, 이번엔 10m 쳐볼게요. 볼 스피드 4.04 나왔는데 10m의 거리가 조금 부족하는데 4.20 정도 치면 딱 들어갈 것 같습니다. 어차피 1m 지나가도 concede OK이기 때문에 조금은 지나가도록 치는 연습을 하면 좋겠네요.
어떠세요?
저도 거리별 볼 스피드를 익혀 놓으니까 거의 컨시드 파이고 버디 확률도 아주 많아졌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자신만의 퍼팅 스타일, 자신만의 타법으로 버디 많이 많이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은 퍼팅 볼 스피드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혹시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작은 도움이나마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컵수 계산법에 대해서 알아보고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번 눌러주고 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모니터일 때 설정 방법도 알아보겠습니다. 퍼팅 연습장을 눌러주시고 골프채 모양 톱니바퀴를 눌러주세요. 창이 나오면 그린 상태, 빠름, 매우 빠름, 약간 빠름, 매우 빠름으로 설정해서 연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